거 들어왔고요. 와, 구단가치 640억. 와, 뭐야? 보유 EP 10억?
어?
잠깐만요, 형님들. 투원 형님이 이틀 전에 350만원 현질하면서 다 날리시고,
예.
저 10억에 지금 11억이죠, 이거.
네.
11억, 21억, 31억, 40억, 이틀 만에 40억을.
더 하셨던 거.
이틀 만에 40억이 생겼네요. 이틀 만에.
마일, 어?
응? 공으로 사셨나? 아, 월배 그냥 까셨나 보다. 받아서. 맞지?
아, 그랬을 수도 있겠다.
제 생각에 월배를 받아서 월배를 까신 것 같은데? 뭐지?
응?
팀 한 번만 보여달라고. 팀이요. 640억 스쿼드고요. 지금 요새 최근에 생긴 거 월배 라모스 은카. 요거는 뭐 제가 깔끔하게 띄웠죠. 깔끔하게 띄운 거고, 월배 에투는 투원 형님께서 PC방에서 직접 띄우신 거고요. 월배 에투. 그 다음에 오늘 갈 거 월배 알론소 은카, 월배 메시 은카, 월배 루니 은카. 제보부터 사자. 잠깐, 누가 제일 싸냐? 알론소 제일 싸제?
알론소, 알론소.
알론소 19억, 루니 27억. 와, 이 다 뜨면 또 얼마냐?
100억.
오늘 뜨면 740억. 아니다, 그런 말 하지 말자. 이틀 전에도 그랬다. 부스터? 부스트? 어?
아니에요, 형님. 말씀드렸어요.
부스트가 없는데? 투아인이 뭔 말인지 압니다. 뭔 말인지 압니다.
예.
오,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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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요거 한 개 받을게요. 자, 골드 부스트. 일단 받고. 실버! 한 개도 없네. 브론즈 7개. 어? 골드, 아, 두 조각. 형님!
골부를 또 하나 얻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요. 붙잖아요. 붙으면은 또 어차피 깨야 되잖아요.
응.
어차피 또 깨야 되니까 미리 골드 부스트를 또 하나 만들어 놓는 건 어때요?
미리.
예, 미리.
그럼 또 1억 써야 된대. 1억 한 두 개, 세 장이면 두 개 정도 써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붙으면은 어차피 또 해야 되니까.
투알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형님? 한 개만 일단 먼저 부트 써서 오케이 하겠습니다. 재물 살게요. 형님 몇 번 깨면 될까요? 몇 번 깨면 될까요, 형님? 터지면 그만 오케이. 그러니까 몇 번? 아, 나 진짜 오늘 속이 너무 안 좋다. 씨발 죽겠다. 공채 에브라 축하 없고 보리엘로
5번.
5번. 보리엘로 없고 10시즌 알렉스 없고 6화 6화 1313님 3개 감사합니다. 디에고 포를란. 백이야.
네.
오늘 진짜 떠야 된다.
네.
6, 2
월배 효근 형님 한 개 감사합니다.
4개 샀고요. 07 이과인 1카가 없고 월배 0카 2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스테켈렌부르크
호게이님 3개 감사합니다. 2개 감사합니다.
없고 07 아구에로 400 5개. 호게이님에게 설현님에게 팬가입 드리고 우주 대슈타님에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이거 설계를 하는 거예요? 뭐예요 이거? 어디 갔노? 이거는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형님? 하는 겁니까? 재물입니까? 탱구 사랑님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재물이죠. 우주 대슈타님 한개 감사드리고요.
재물.
재물. 그러면 지금 6개죠. 6362 63부터. 자, 요거부터 할게요, 재물. 철구 여친 김치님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첫 번째부터 가고요. 한 번. 6, 2.
두 번째 재물. 두 번 깨고요. 강화는 제가 하고 싶은 거요. 알겠습니다. 세 번째 재물입니다. 세 번. 매기가 어떤 것 같고. 6, 2.
음.
네 번째. 가시고요. 아니, 강화를 뭐 갖고.
아, 강화요? 알론소부터 하는 게 낫잖아.
알론소. 네 번. 투표요.
투표면은,
투표. 자, 여러분들, 투어형님이 투표를 원하시네요. 첫 번째, 강화. 근데 다 메시 하지 않을까요?
네.
메시가 제일 비싼데. 메시, 루니, 알론소. 당연히 메시 하지 않을까요? 제일 비싸니까.
무조건 메시인데.
자, 투표해 주시고요. 당연한 투표인 것 같은데. 우주 대슈타님 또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1분 동안만 투표 받을게요. 자, 일단 현재 4번 깼고요. 지금 메시가 제일 비싸지. 메시가 38억, 루니가 <clears throat> 27억 5천, 알론소가 19억 4천. 강화 부자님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투표 10초 뒤에 마무리할게요. 10, 9, 8, 우주 데이터 또 7개 킵해드리고요. 7, 6, 5, 4, 3, 2, 1, 땡. 근데 골드 부스트가 있어서 비싼 거 가는 것도 괜찮지.
메시 가죠, 그러면.
일단 투표 결과 보고. 자, 투표 발표할게요. 제일 비싼 게 나온 거, 투표수 제일 많은 거 가겠습니다.
메시죠.
역시 메시죠. 예, 메시. 메시 바로 갈게요. 다섯 번째 재물입니다. 가시고요. 서연아 어서 와라. 좋구요. 마지막 여섯 번째 재물, 월배 효근이 형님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재물이고요. 좋고요. 갑시다. 형님 월배 메시 갈게요. 월배 4 더하기 3은 5님께서 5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월배 메시 갑니다. 가요. 가면 되지요 형님. 질라탄 나와라님 이렇게 킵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갈게요. 만약에 오늘 요거 메시 터지면은 루니 알론소 아니에요. 은양님 5개 감사드리고요. 터지면은 강화 종료입니다. 오늘 전부 다 3개 다 하는 게 아니고요. 월배 메시 38억 바로 출발할게요. 현수르님 뭐 혼자 뭐 버퍼 있다고 하는데, 예, 나갔다 오세요. 갑니다 여러분들.
제발 붙자, 오늘은. 갑시다. 자, 뜨면 38억이고요. 3, 2, 1! 매부자 가자 좀! 스르르! 뾰로롱! 가시고요! 메이크업 그거라. 아, 제발 붙자.
리오넬 메기 매부죠. 붙었네요, 이거. 붙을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라모스는 붙었고요. 진유 마이코는 깨 먹었습니다. 깨 먹었고요. 오늘은 메시. 만약에 메시가 터지면은 알론소 루니 안 해요. 안 하고요. 메시가 붙었으면은 루니나 알론소 연달아 갑니다. 일단은 반드시 메시가 떠야겠죠. 일단 모니터 켤게요. 3, 2, 1. 자, 본방 모바일 중계방에 계신 모든 시청자분들 즐겨찾기와 추천 한 번씩 해주시고요. 컴퓨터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화면 오른쪽 하단에 즐겨찾기 추천 버튼, 모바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화면 클릭 후에 따봉 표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12시 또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몇 초 안 남았으니까 12시 땡 하면은 또 추천 한번 받고 갈게요. 추천 한번 딱 한번 받고 가고. 투원 형님, 모바일로 볼까요? 나눠 같이 뭐 어떻게 할까요, 형님? 같이 볼까요? 모바일로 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정소고기님 3개 평가 드리고요. 자, 형님들 12시 넘었네요. 12시 넘었으니까 추천 다들 한 번씩 또 부탁드리고요.
모바일.
모바일로 갈까요, 형님? 알겠습니다. 월배 메시 은카 강화 결과 발표합니다. 성공시 38억.
네.
메기가 혼자 열어야 꿀잼이야. 정소고기님 또 3개의 별풍선 감사드리고요. 10cm 드록바 금가는 터졌어요. 터졌고요. 자, 추천 3,000개에서 하고 있습니다. 2개 감사드리고요. 메기야, 가자.
네. 네.
추천 눌러주신 분들 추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아, 몸이 너무 안 좋아서요, 여러분들.
정소고기님 31개 감사합니다. 셀까요?
10초.
10초.
갑시다.
10, 9,
아, 야, 제발 떠야 돼, 여러분들.
8, 7, 6, 5, 4, 3, 2, 1.
형님들! 은카를 위해서 추천 아낌없이 눌러주시고요. 갑시다.
3, 2, 1. 스르르.
제발!
뾰로롱.
했어? 봤어?
네.
아, 니 또 씨발 목소리 또 왜 이래. 보면 되나? 우리 강화 더 갈 수 있나? 여기서 멈춰야 되나? 골드부터 썼다. 나 볼게요, 여러분들. 뭐야, 버퍼 왜 이렇게 심해? 와, 씨발, 족같다, 진짜. 와, 야, 월배 존나 안 붙는다, 씨발. 하... 꼭두기님 5개 감사드리고요. 아, 야, 오늘 몸도 안 좋은데, 씨발, 방송까지 켰는데, 씨발, 그거 굳이 굳이 이렇게 떠야 되냐. 레알님 몇 개 감사드리고요. 포크형님 죄송합니다. 와, 그러면 씨발, 지금 마이콘, 진유, 메시 연속 3개 터졌어.